헬스포츠 텐트 3종 최고사양 텐트. 야, 이거 봐. 국내 배송 헬스포츠 바랑에르 돔 80 진짜 좋아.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완전 필수템이지. 디자인도 세련되고 공간도 넉넉해서 친구들하고 다 같이 들어가도 쾌적해. 날씨 좋은 날에 여기서 바베큐 파티하면 진짜 꿀잼일 듯. 배송도 빠르고 가격도 괜찮아서 지금 바로 사는 거 추천해. 캠핑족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아이템이야. 야, 이 헬스포츠 발할 아우터 플러스 이너 텐트 세트 완전 대박이야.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다는 게 진짜 좋고 색깔도 카키라서 자연과 잘 어울려. 그리고 6에서 8인용이라 친구들이랑 캠핑 가기에도 완전 적당해. 무게는 12.51kg으로 생각보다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편해. 자립형이 아니긴 한데 이너텐트 덕분에 바람막이도 되고 쾌적하게 잘 쉴 수 있어. 캠핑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강추해. 야, 헬스포츠 김레 패밀리 4 플러스 캠핑 텐트 진짜 좋아. 이거 4, 6인용이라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가기 완전 좋아. 요즘 캠핑 많이 가잖아. 이 텐트 하나면 다 해결돼. 넉넉한 공간 덕분에 편하게 쉴 수 있고 설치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문제없어. 방수 기능도 좋고 바람에도 강하다고 하더라고. 이렇게 잘 만들어진 텐트가 있으면 캠핑이 더 재밌어질 것 같아. 가격 대비 성능 진짜 만족스러워. 너도 한번 써봐. 후회 안 할걸.